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gametongTV입니다. 여러분들 새롭게 오픈한 신작 게임 메카어셈블 좀비 스웜이라는 게임 해보고 있는 건데, 중국 양산형 게임, 뱀서류 게임이긴 한데 생각보다 재밌어서 지금 거의 2시간 가까이 플레이를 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메카닉 같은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좀비를 잡는데 인간이 아니라 로봇으로 잡는다는 것도 조금 신선한 소재였고, 메카리스트를 보면은 이제 과금을 좀 유도를 하는 형태이긴 해요. 이거 뽑기를 만만치 않을 것 같긴 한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는 땅꼬마인데 뽑으면 엄청나게 S급들 많습니다. 근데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 중인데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고 2-5까지 지금 제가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재미난 게 뭐냐면 메카 개조라고 해가지고 이 로보트가 있고 로보트한테 이런 것들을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갖다 붙일 수가 있어. 근데 메인 무기는 4가지, 제가 5가지가 있어서 S급을 뽑아서 S급 하나 착용하고 있고요. 액세서리도 보면은 이렇게 여러가지 옵션이 있는 액세서리들을 내가 원하는 곳에 갖다 이렇게 붙일 수가 있는 그런 형태가지고 커스텀 같은 것도 좀 되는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 뭐 크게 그렇지 않지만 조합을 이렇게 다양하게 무기들 간의 조합을 짜게 되면은 조합에 따라서 얼음 계열과 미사일 계열이 합해지면은 얼음 미사일이 나간다든지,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로 좀 진화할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상점 뽑기 같은 경우에 봤을 때 생각보다 과금이 맵더라고요. 이거 뽑기 하나 하는데, 예, 뭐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고 250 하나 뽑기가 250 다이아거든요. 이거 250 다이아가 생각보다 적은 돈이 아니에요. 그 상점에 보시면 다이아를 구입할 수 있는 거 본다고 했을 때 250 다이아는 거의 한 6,000원 꼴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1회 뽑기밖에 못해. <laughs> 그러니까 10회 뽑기 한다고 했을 때는 거의 3만, 한 5만원 꼴 거의? 뭐 4, 5만원 꼴이 들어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무시무시한 과금이 필요한 거고, 뽑을 때 100%로 이렇게 나오는 거는 제가 이거 운이 좋게 뽑긴 했거든요. S급 유성포를 뽑으려면 159, 200회를 뽑아야지 확정 지급이고요. 나온다고 했을 때 완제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재료로 나오는 것도 많아요. 그래서 사실상 이 재료잖아요. 84%의 확률로 재료가 나오기 때문에 거의 드물다고 보면 됩니다. 제가 정말 운이 좋아서 1%의 확률로 요거를 뽑았어요. S급 유성포를. 그래서 지금 조금 더 재밌게 했던 것 같은데, 어쨌거나 과금보다는 그냥 플레이 하시는 데 의미를 두시고 하시게 되면은 퀘스트를 클리어하거나 임무를 클리어할 때마다 열쇠를 주고 있습니다. 열쇠를 획득하면 되고, 또 이 랭킹이라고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레벨을 많이 올라가고 있을 때 메인 스토리 진도 보상이라고 해서 다른 사람이 클리어했으면, 최초 클리어한 사람이 있으면 저희가 아이템을 열쇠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사실 시작했을 때 이 게레고님이라는 분들이 많이 깨가지고 한 번에 열쇠를 충분히 받을 수 있어서 공짜로 이렇게 받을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쿠폰 입력하는 게 4가지가 있는데 제가 쿠폰 번호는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게임 하는 거, 전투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2-5 보스 스테이지거든요. 뱀서류 게임 해보셨던 분들이라고 하면은 어렵지 않게 적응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게임 자체가 사실 뭐 그래픽이 탁월하다거나 뭐 이렇게 재밌진 않아요. 근데 메카닉으로 좀비를 쓸어버린다고 하는 그 개념 자체는 재밌고, 뱀서류처럼 이렇게 지나가면은 내 장착한 무기에게 맞는 이렇게 종류가 나와서 이렇게 키우면 됩니다. 레이저 나가죠. 이 보라색 이 폭탄이 S급 유성포예요. 유성포와 관련된 것들도 이렇게 올려있게 되면은 더 점점 더 spec up이 올라가는 겁니다. 처음에는 약소했지만 미미했지만 애들을 잡다가 이렇게 보석류들을 먹다 보면은 훨씬 더 강해지고요. 중간중간에 맵마다 이런 식으로 뭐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좀 피하면서 진행을 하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2-5인데 진도가 5%예요. 사실 점점점 어려워지고 있어가지고 그런데 이게 보스를 또 잡다 보면은 spec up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생각보다 근데 좀 스피드하게 좀 게임이 진행이 되고 맵들, 보스, 엘리트 몬스터들의 패턴도 다양하기 때문에 흥미있게 지치지 않고 게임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근데 확실히 과금을 안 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laughs> 아파져. 자, 이렇게. 근데 생각보다 빨리빨리 진행되죠? 얘가 엘리트. 얘 잡으면 이제 조금 굵직한 변화를 줄 수 있는 어떤 패턴으로 갈 수 있는지를 결정할 수 있는 게 나옵니다. 한번 볼게요. 요거를 먹게 되면은 좀 뭔가 큰 변화. 랜덤으로 상향. 이렇게 보면 전면 관통, 데미지 증가, 자신감 사격, 블랙홀. 와, 블랙홀 이게 엄청 좋은 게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 블랙홀이 생겨가지고 거기서 잔류를 하면서 계속 데미지를 더 줘요. 땅 하면서 블랙홀 생기죠. 그럼 어떻게 보면은 여기 근처에 있으면 안전지대가 되는 거지. 이게 유성호라고 S급 아이템이라서 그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자석 아이템 같은 경우에 또 광고를 보게끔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월정액 구매를 하게 되면 또 저게 나오고요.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아직 진도가 16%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한참 더 걸리긴 하는데 첫 번째 보스 나올 때까지만 일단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뭐 속도감이 있고 타격감이 엄청 있는 건 아닌데 이게 재미난 게 뭐냐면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보스 좀비 웨이브라고 하거나 보스가 나올 때쯤 되면은 몬스터들이 좀비들이 막 이거 봐. 좀비들이 쏟아지기 시작하면요. 재미난 건 뭐냐? 이 좀비 쏟아지는 거에 맞춰가지고 이게 맵이 늘어나. 좀비 개체수가 이렇게 늘어나는 게 보여요. 처음에 가까웠다가 좀비들이 많아지면은 웨이브가 시작되면은 카메라 시점이 뒤로 밀리면서 훨씬 더 많은 적들을 호탕하게 이렇게 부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은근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저도 하고 있어요. 절대 여러분들한테 이걸 과금하면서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약간 시간 때우기용으로 너무 요런 장르의 게임들이 예전에 이제 뱀서류 게임이 많이 나온 다음에 한때는 되게 유행이었었는데 요새는 수집형 게임이나 키우기 게임이 더 많아졌기 때문에 이렇게 수동으로 움직이면서 사냥하고 뭔가 도망다니면서 싸우는 거 요런 류의 게임들이 거의 출시가 많이 안 되고 있잖아요. 보석 쫙 빨아당겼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게임들 오랜만에 해보시면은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지금 뭐 너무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새벽에 일어나서 심심해서 하고 있는 중인데, 자, 근데 이게 조금씩 깨는 게 어려워지기 시작하고 있고, 그리고 이걸 진행을 하다 보면은 한 번 사망하면은 루비를 통해 가지고 돈을 주고 부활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 스테이지에 한 번밖에 부활이 안 되고 두 번째는 다시 해야 되는 거라서 이렇게 좀 난이도가 어려워지기 시작하면은 과금을 하지 않고서는 뚫기가 어려운 스테이지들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좀 재미로 해보다가 아니다 싶으면 또 안 하면 되잖아요. 우리 무소과금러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보스전까지 좀 가려고 하는데 보스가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리네. 조금만 더 볼게요. 나중에 이제 이렇게 좀 보스 같은 것들을 바꾸려면 출석 체크하면은 얘 아까 S급은 아니지만 얘 말고 그리고 발 달린 로보트를 또 출석 체크만으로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면 될 것 같고, 또 이제 월간 패스권이라고 해가지고 매일매일 광고 제거하고 뭐 하는 것들도 상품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제가 굳이 설명 안 드리는 이유는 과금하면서까지 할 게임은 아닌 게, 이게 게임 라운지가 오픈이 되어 있는데 그 게임 라운지를 들어가 보니까 쿠폰을 이제 게임사에서 정보를 입력해 놨어. 근데 제가 그걸 입력하는데 쿠폰 정보가 잘못됐다는 거야. 이게 아마 글로벌 론칭 쪽이어가지고 글로벌에서 먹혔던 쿠폰까지 다 준 것 같은데 한국에는 그게 쿠폰이 안 먹힙니다.
그래서 쿠폰이 8개가 등록돼 있는데 4개밖에 안 돼. 그러다 보니까 한국 시장을 타겟팅 해가지고 마케팅이라든지 홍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다른 나라 거 하면서 그냥 격가지로 한국을 취급한 것 같아가지고 추천 게임은 아니고 언제 닫혀도 이상하지 않는 게임이긴 합니다. 하지만 게임 자체는 재밌으니까 한 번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보스다. 1차 보스 전기톱 살인마. 근데 보스 패턴이 되게 다양해요. 그리고 보스가 뜨면 주위에 area가 생기면서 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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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그렇지. 이렇게 깨면은 또 보스 스테이지 클리어. 경험치 30%? 경험치 더 빨리 먹어볼까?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되는 게임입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재밌으시면 뱀서류 같은 경우가 좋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해볼 만한 게임인 것 같고요. 여러분들 게임에 대한 의견이나 또 의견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에요. 감사합니다.